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반가워요. 주말 잘 쉬고 돌아왔습니까? 에너지 충전하고 이 북부 체력 좀 가득 채워서 우리가 또 항상 월화수 같은 경우는 시작, 하루의 시작이 여러분들 전부 다 이제 탐구 과목으로 시작을 하니까 더더욱 이제 좀 암기가 궁금하고 뭐 그렇긴 하네요. 체력과 에너지 이제 좀 가득가득 채워서 충전해 왔기를 바랍니다. 저번 시간에 오프닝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빨라요. 오월입니다. 오월. 지금 오월에 첫 수업, 첫 물리학 수업이 되는데 원래대로라면 이제 여러 가지 행사들이 많은 아주 여러분들이 즐거워하고 선호하는 그런 달 아닌가요? 오월 달이? 네, 하지만 현실은 <laughs> 이렇게 화면상으로만 서로를 만나볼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긴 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걸. 이 상황에 열심히 적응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너무 자랑스럽고요. 잘 따라와주고 있는 것도 너무 보기가 좋고 끝까지 이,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이 상황이 종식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힘내서 기운내서 동기부여 팍팍해서 따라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오늘 할 내용은 이제 드디어 운동량 보존이라는 내용입니다. 우리가 일 단원이죠. 중단원 일 단원 힘과 운동이라는 단원의 마지막이에요. 어, 그렇다고 해서 이번 단원으로 인해서 역학 파트가 모두 끝나는 건 아니고요. 그 다음 단원 이제 열과 기체에 대해 다루는 그 다음 단원에서 에너지라는 양을 다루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그때 에너지에서 역학에 포함된 에너지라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까지 같이 다루는 걸로 역학은 모두 마무리가 될 거고요. 이제 역학이 취향에 안 맞는 친구들은 <laughs> 이번 단원이 이제 중단원 일 단원의 끝이라 그래서 와, 역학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. <laughs> 아직 한 단원 더 있어요. 뭐 그렇습니다. 운동량 보존을 이제 오늘 한 시간 동안 수업을 하면서 내용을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. 본격적으로 운동량 보존 수업에 들어가기 이전에 좋은 질문이 하나 들어온 게 있어서 그걸 좀 다뤄주고 넘어갈까 해요. 어떤 내용인지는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수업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